라건아 건네받고 있는 김지완, 건네받고 김지완 올라갑니다. 김지완! 그리고 시간이 없죠. 이도 먼 거리 던져봅니다. 이런 경기가 있습니다. 이런 경기가 있습니다. 와! 와! 와, 비디오 판독이 들어갑니다.
야, 예, 비디오 판독 들어가야죠.
와!
어지럽습니다 지금.
예! 김지완, 이재도 비디오 판독에 들어갔습니다. 이야, 이재도!
시간을 봐도 좋겠는데요.
예. 여기서 조금 더 잘 볼 것 같은데요.
네.
자, 결과는 이재도 선수의 득점은 인정되지 않았습니다.
야, <laughs> 야, 이런 게임이 나오네요.
예.
야, 이런, 야.
이렇게 경기 종료. 최종 스코어 86대 85. 전주 KCC가 2라운드 첫 번째 경기.
<laughs>